우와. 우와.
아이고.
고생했어.
가시 때문에. 우와.
오. 제일 큰 나무.
아, 이거 아니면 하수구 막혀가지고 해마다 지금 이 짓을 하고 있습니다. 근데 건물주가 편의를 많이 봐줘서 이 정도는 제가 <laughs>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.
우와.
이거를, 이거 좀 가지 쳐가지고 놔줘야 될 것 같다.
어.
너무 커서. 애쓴다, 애써. 지금 뿌리째 뽑지는 못하고. 오, 잘라졌어. 뿌리째 뽑지는 못하고 지금 또 가지 좀 적게 칠 수 있도록 최대한 밑 아래쪽을 좀 자르고 있네요, 지금. 아, 이제 개운하다, 지금 그래도 많이 잘라지지. 아, 여기다 뭘 심어야 될 것 같은데. 건물 사장님한테 얘기해서. 얼른 끝내.